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 잘 봤습니다. 아, 특히 그 소상공인분들 현실, 뭐 하루 열한 시간 넘게 일하신다는 거 보고 좀 놀랐어요.
네, 정말 힘드시죠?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 자료들 가지고 좀 깊게 파고 들어가 보려고 하는데요.
네, 바로 그 모바일 리뷰 관리 앱, 이게 그냥 편리한 걸 넘어서 어, 정말 시간이 늘 부족한 사장님들께 어떤 의미가 있을까?
맞아요. 약간 해방의 도구가 될 수 있지 않을까, 뭐 그런 관점에서요. 통계부터 앱 기능까지 한번 쭉 훑어보겠습니다.
좋습니다. 이게 단순히 시간을 아낀다, 뭐 이런 차원을 넘어서는 얘기 같아요.
그렇죠. 어쩌면 그 사장이라는 역할 자체를 좀 재정의할 수도 있는 그런 가능성을 좀 보려고 합니다.
와, 재밌겠네요. 그럼 바로 그 얽매임 문제부터 시작할까요? 자료 보니까 소상공인 열 분 중에 아홉 분, 거의 뭐 매일 십일 점 육 시간씩 일하신다고?
네, 월 평균 휴무일은 이 점 칠 일. 이건 뭐 거의 가게에 사시는 수준이죠.
그러니까요. 이게 단순히 아, 피곤하겠다가 아니라 말 그대로 그 공간에 갇혀버리는 거잖아요.
정확해요. 그러다 보면 이제 온라인 평판 관리 같이 어, 사실은 되게 중요한데 놓치기 쉬운 부분들이 생기는 거죠.
기회를 놓치는 거네요, 결국.
네, 기회 손실이죠. 이게 뭐 게으르거나 성실하지 않아서가 아니잖아요. 그냥 물리적으로 거기 계셔야 하니까 그 이동성의 부재, 이게 핵심인 것 같아요.
아, 이동성의 부재. 맞는 말이네요. 자리를 비울 수가 없으니까.
네, 그래서 피씨랑 모바일 앱의 역할 분담이 중요해지는 거죠.
자료에서도 그 비유가 재밌던데요. 피씨는 약간 장기 전략 짜는 전략기지.
네, 그리고 모바일 앱은 진짜 현장에서 바로바로 대응하는 현장 지휘소.
오, 현장 지휘소 딱이네요. 피씨로는 좀 깊게 데이터 분석 같은 거 하고 모바일로는 딱 알림 오면 바로바로 답하고, 그쵸?
네, 맞아요. 중요한 건 이 둘이 서로 보완적이라는 거예요. 뭐랄까, 사령부랑 최전방 부대 같은 느낌?
아,
피씨만 있으면 현장에서 갑자기 터진 불만 이런 거에 바로 대응하기 어렵고
그렇죠. 집에 가야 볼 수 있으니까.
반대로 또 모바일 알림에만 너무 의존하면 음, 큰 그림을 놓칠 수도 있고요. 장기적인 트렌드 같은 거요.
아, 그렇겠네요. 둘 다 잘 써야 하는 거군요.
네. 결국은 이 둘을 어떻게 잘 조화시키느냐에 달린 거죠.
그럼 그 현장 지휘소 역할을 하는 모바일 앱의 진짜 힘은 뭘까요? 저는 그 자투리 시간 활용하는 거, 이게 진짜 큰 것 같아요.
맞아요. 바로 그거죠. 뭐 출퇴근길 지하철에서 한 십 분, 아니면 식자재 업체 잠깐 기다리는 오 분?
네네. 예전 같으면 그냥 멍하니 있었을 시간인데 그때 딱 리뷰 온 거 확인하고 답글 달고.
그렇죠. 이게 생각보다 엄청난 변화거든요. 부정 리뷰 올라왔는데 몇 분 만에 사장님이 직접 어, 진심으로 답변하는 모습.
와, 고객 입장에선 완전 감동이겠는데요?
바로 그게 마이크로 생산성이라는 거죠. 버려진 시간 조각들을 모아서 실시간으로 평판을 딱 관리하는 거예요.
그냥 업무 처리하는 게 아니라 실시간 평판 구축이네요.
네.
그리고 문제가 터졌을 때 사장님이 그걸 바로 알고 대응한다는 그 사실 자체가 고객한테는 엄청난 메시지거든요. 아, 내 의견이 중요하구나.
그러네요. 신뢰도가 확 올라가겠어요.
그렇죠. 서비스 회복 성공률도 훨씬 높아지고요. 그리고 또 이런 작은 성공들이 쌓이면 사장님 스스로도 아, 내가 내 사업을 잘 컨트롤하고 있구나 하는 느낌을 받으세요.
아, 심리적으로도 도움이 되는군요. 번아웃 예방 같은 거.
네, 맞습니다. 통제감, 성취감 이런 게 중요하거든요.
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기능들이 이런 걸 가능하게 할까요? 자료에서 디지털 비서 같다고 하던데?
네, 몇 가지 핵심 기능이 있죠. 일단 여러 플랫폼 리뷰들이 있잖아요. 뭐 네이버, 배민.
아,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거?
네, 그걸 한 군데서 딱 모아서 보여주는 거. 통합 대시보드라고 하죠.
아, 그거 진짜 편하겠네요. 일일이 로그인 안 해도 되고.
그렇죠. 그리고 또 그 좀 안 좋은 리뷰 달렸을 때
네, 막 감정적으로 되게 쉽잖아요.
맞아요. 그럴 때 에이아이가 약간 차분하게 답변 초안을 먼저 제안해주는 기능. 에이아이 커뮤니케이션 조수 같은 거죠.
아, 에이아이가 초안을요? 근데 그거 좀 너무 로봇 같지 않을까요? 손님들이 딱 알 것 같은데?
어, 그거 진짜 중요한 질문이에요. 그래서 핵심은 에이아이가 대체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어디까지나 지원.
아, 도와줄 역할.
네, 초안은 제안하지만 최종 결정하고 보내는 건 사장님 몫이죠. 오히려 에이아이가 한번 걸러주니까 감정적인 실수를 막는 안전망이 될 수도 있고요.
음, 시간을 벌어줘서 더 신중하게 답할 수 있게 해준다, 뭐 그런 건가요?
그렇죠. 그리고 낮은 별점 리뷰 딱 뜨면 바로 알려주는 조기 경보 시스템.
아, 빨리 알아야 빨리 대처하니까.
네, 또 이동 중에도 뭐 매출이나 평점 같은 핵심 지표 바로바로 확인하는 모바일 최적화 분석 기능 이런 것들이 다 합쳐져서 힘을 발휘하는 거죠.
그 에이아이 답변 지원 얘기 조금만 더 해보면요. 그게 단순히 실수 방지 말고 다른 장점도 있을까요?
그럼요. 여러 플랫폼 데이터를 한 곳에서 보니까 비교 분석이 가능해져요. 예를 들어서 어, A 플랫폼 고객들은 우리 가게의 이런 점을 좋아하는데 B 플랫폼 고객들은 저런 점에 불만이 많네. 이런 걸 알 수 있죠.
와, 그건 진짜 사업 운영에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정보네요. 비즈니스 인텔리전스 같은 거네요.
맞습니다. 단순 편의를 넘어서는 거죠.
결국 이 모든 기술이 주는 진짜 가치는 어, 결국 시간과 자유를 되찾아주는 거 아닐까요?
네, 맞아요. 그렇게 확보한 시간으로 뭐 신메뉴를 개발할 수도 있고 직원들하고 좀 더 시간을 보낼 수도 있고.
아니면 진짜 오랜만에 가족들이랑 저녁 식사라도 한번.
그렇죠. 바로 그거예요.
기술이 사장님들을 그 가게라는 물리적인 공간에서 말 그대로 해방시켜주는 거죠.
얽매이지 않는 사업주, The Untethered Owner. 이 표현 좋네요.
네, 시공간 제약 없이 좀 더 민첩하게 사업을 관리하고 뭐 위기 상황이 닥쳐도 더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게 되는 거고요.
이건 진짜 사업 운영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거네요.
네, 단순히 시간을 아낀다가 아니라 그 시간으로 뭘 할지 선택할 수 있는 주도권을 되찾는 거죠. 기술이 시간을 주는 게 아니라 주도권을 주는 셈이에요.
와, 오늘 정말 깊게 파봤네요. 정리해보면 이 모바일 리뷰 관리 앱이라는 게 그냥 편리한 도구가 아니라
네, 그냥 앱 하나가 아니죠.
버려지던 자투리 시간을 정말 금쪽같이 활용하게 해주고 그걸로 평판 관리하고 궁극적으로는 시간과 공간의 제약에서 벗어나서 어, 개인의 삶과 사업의 성장, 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기회를 주는 거네요.
맞습니다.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는 거죠.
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어요. 여러분의 일상이나 업무에서 혹시 나도 어딘가에 얽매여 있는 건 아닌지.
네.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처럼 혹시 기술을 활용해서 그 얽매임에서 좀 벗어나고 유연성이나 효율성을 높일 수 있는 부분이 없을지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의미 있을 것 같습니다.
이 자료들 보다 보니까 저는 이런 질문이 계속 들더라고요. 리뷰 관리는 이제 알겠는데 혹시 다른 업무들, 예를 들어 뭐 재고 관리나 직원 스케줄 짜는 거, 아니면 간단한 마케팅 기획 같은 거요.
아, 전통적으로 사장님들이 가게에 꼭 붙어 있어야 했던 그런 업무들 말씀이시죠?
네, 그런 것들 중에서도 혹시 모바일 기술로 해방될 수 있는 게 또 있지 않을까. 만약 그게 가능하다면 우리 동네 사장님들 모습은 또 어떻게 달라질까. 뭐 이런 상상이요.
오, 흥미로운 질문인데요. 충분히 고민해 볼 만한 지점인 것 같습니다.